연병장 10바퀴 돌고 주무실 시간.
야, 우리 씨, 해병대 훈련소.
네네.
아, 굉장히 사실 스파르타식으로 훈련이 될 겁니다.
아, 그렇죠.
그렇죠. 우리 유인나 씨도 이제 아무리 동료지만 이 정도 타이밍이면 여자로 보기 시작합니까?
네네.
군대 계신데요.
아, 지금은 현빈 씨 그 자기 몸 추스리기도 힘들 때라서 이제 기고 막 쏘고 날르고 막 이럴 때라 유인나 씨 생각하기에 조금 틈이 없고요.
아, 지금 틈이 없고요. 지금 뭐 훈련소에서 멋지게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 의무를 다하고 계시는 우리 현빈 씨에게 예, 마음에 담은 또 말씀을 그냥 다 쏟아 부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현비 씨. 군 생활을 잘하고 계신가요? 너무 할 말이 많아서 못했는데 제가 좀 예의 없게 비춰졌을 수도 있는데 정말 사실 그렇게 띄워주셔서 감사했어요. 그리고 많은 얘기가 있지만 여기 다 계시니까 나중에 다음 작품에 또 같이 하게 된다면 그때는 말 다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군 생활 잘 하시고요. 아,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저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또 아니, 그만하겠습니다. <laughs>
아니, 잠깐만요.
예.
아니, 저 유인나 씨하고 박한별 씨하고 왜냐면 그 영화 작업을 하다 보면은 같이 보는 시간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유인나 씨 볼 때 박한별 씨하고 그분은 이렇게 그 애정 표현을 좀 잘 표현하는 스타일입니까?
마지막 촬영 때 오셨어요. 진짜 멋있게 하고 다 부러워해라 이런 듯이
어.
너무 멋있게 하고 치킨이랑 피자를 막 너무 많이 사서 온 거예요. 그래서 다들 막 배고팠는데 먹으면서 봤어요. 그랬더니 둘이 나란히 앉아있는데 별 얘기도 안 해요. 그냥 먹어요. 근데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정말 하트가 둘한테 이렇게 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둘이 사랑하는 사이인 것 같더라고요.
정말 세상에서 제일 바쁜 남자가 세븐이 아닌가.
그죠, 그죠, 예.
연말 이벤트 가야 되죠.
야, 예.
예, 또 여자친구고 마지막에 영화 촬영 현장도 가야 되죠.
맞아요.
제가 봤을 때 제2의 최수종 씨 같아요.
송년회 가야 돼. 예. 예?
아, 그 정도로 이벤트가 좀 뛰어나신 남자인 것 같아요.
저 근데 스케줄이 언제 있으신 건지. 예.
아니, 저 세븐 씨랑 한별 씨 굉장히 예쁘게 만나는데 제가 한번 싸우는 걸 티격태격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.
오, 진짜?
어,
어디서, 어디서,
네.
진짜요?
어디서?
그러니까 예전에 세븐 씨랑 한별 씨가 저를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이렇게 차를 타고 같이
예.
거기에 왜 꼈어?
갔었어요. <laughs>
정리 씨는 세븐 씨와 좀 친했었죠?
동갑이거든요.
예, 동갑이라서.
그래서 예, 세븐 씨가 저한테 정린아 집이 어디야? 그래서 상계동. 그래가지고 상계동 근데 어떻게 가지? 막 이렇게 고민하는 그래서 저도 막 긴가민가 한 거예요. 어디로 가더라?
예.
그러니까 한별 씨가 이랬어요. 아니 저기 이렇게 가다가 절로 가서 저기 동부간선 타 이랬어요.
예.
그러니까 아니야 그냥 이렇게 가면 돼. 아니야 이거 타. 여기 동부간선 타. 아니야 그냥 가면 돼. 아, 동부간선 타라고.
예.
<laughs> 이게 빨라. 그래서 이제 세븐 씨가 한별 씨 말을 듣고 동부간선 탔어요. 그게 맞는 거예요.
예, 그죠?
그러니까 한별 씨가 봐봐 내 말 맞잖아 왜 안 들어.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전 정말 동부간선 중간에서 내렸었으면 좋겠는 거예요.
그래, 그 느낌 알아. 맞아. 나 때문에 싸운 것 같아서.
안 데려다 주는 게 나아. 나 그냥 아무데나 내려도 되는데 그 한별 씨가 조용히 가만히 있어 너는 막 이러는 거예요.
예.
너무 걱정돼가지고 내리자마자 제가 한별 씨한테 살짝 괜찮아? 이렇게 문자를 보내려는 순간 한별 씨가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여보세요. 그러니까 정리나 걱정했지 우리 화해했다. <laughs> 걱정하지 마. 너 불편할까 봐.
사랑 싸움이 사랑 싸움.
오.
그리고 동무 와서 가는데 그것도 왜 그렇게 그거 가지고 화를 내셨어요?
아니요, 그 친구가 고집이 세요. 그래서 맨날 틀린 정보를 가지고 저한테 맨날 맞다고 우겨요.
예.
근데 이제
주식한다 그러면 말려요.
자, 그러면 구체적으로 지금 강심장, 예, 메달을.
자, 첫 번째 주작이 저희가.
아니. 야, 아마추어 같이 왜 그러냐, 정말. 아, 너무하다.
저희 죄송합니다. 예, 유인나 씨. 이게, 죄송합니다. 예. 예.
오늘 그 1박 2일에서만 허당 캐릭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는 똑똑하셔도 돼요.
예. 알겠습니다.
예.
알겠습니다.
다음 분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분은요, 엠블랙의 이준!
그 머릿결이 뭡니까?
왼수는 강심장에서 만난다.
잠시만요. 일단 토크 제목 굉장히 셉니다.